네, 안녕하세요. 태연님 반갑습니다. 어, 오늘부터 우리 음성 답변을 시작하는데요. 우리 태연님이 일 호시고요. 제가 이걸 하는데 우리 조교가 옆에서 너무나 오글거리고 지금 어, 부끄럽다고 했는데 태연님은 괜찮으시죠? 제가 답변을 하나하나 좀 더 자세히 해드리려고 이제 음성 답변 시작했거든요. 태연님이 일 호시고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사 번 문제 지금 적어두신 거 보면은 지금 헷갈리시는 게 어, 동사 원형이 온다는데 왜 be 피피를 쓰냐 이건데 그 원형이라는 개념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쓰는 거 아마 보이실 거거든요. 한번 보세요. 지금 여기 보면 shut off 이것도 원형이고요. 또 수동형인 be shut off 이것도 원형이죠. 어디가 원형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shut 원형이죠. 여기도 be, 아이고, 여기도 원형이죠. 음, 이 원형을 말하는 거지 뭐가 이게 능동이어야 된다 이건 아니에요. 원래 모양 그대로여야 된다가 아니라 능수동 어떤 거도 상관없지만 동사가 shut 원래 형태, be 원래 형태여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 보시면은 어, shut off 그럼 B, B번 같은 경우는 이거는 will이 붙었으니까 조동사 붙은 거는 아이고 조동사 붙은 거는 원형이 아니죠. 음. 또 C번은요. be shut off, be 원형이죠. have 원형이죠. 그래서 B번만 빼고 A번, C번, 데이빗은 다 원형인 거예요. 근데 지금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수동으로 가야 하며 그러니까 수동형인 be 피피 형태로 간다. 그래서 정답 C번 이렇게 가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어, 첫 번째 단어를 기준으로 하세요. shut 원형이죠, A번. 그 다음에 조동사는 원형이 아니에요. 조동사가 빠지고 be shut off. C번이 원형이고 have 피피인데 have 원형이죠. 원형이에요. 이해가셨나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질문에서 또 뵐게요. 네, 안녕하세요. 승우님 반갑습니다. 어, 백십오 번부터 모의고사 질문 답변해 드릴게요. 이 두 질문 다 어, 충분히 헷갈릴 수 있는 질문 해주셨는데 백십오 번 같은 경우는요. 음, 어휘가 address냐? 근데 address는 건 알겠다. 근데 quench도 될 수 있지 않느냐? 이 질문 하셨잖아요. 그러면 벌써 거기서부터 어, B번이 정답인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그 토익에서는 정답을 고를 때 correct one answer, 하나의 올바른 답을 고르시오를 묻지 않고요. best answer를 고르시오 한단 말이에요. 이게 말이기 때문에, 언어기 때문에 지금 수호님이 쓰, 써주신 것처럼 quench oil problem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사실은 사전상의 quench 의미를 보시면요. 한번 써볼게요. quench가 사전상의 의미가 satisfy one's thirst thirst by drinking 이에요. 이해가시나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뜻이 있는데 두 번째 뜻은 extinguish, 어, 불등을 진화하다, extinguish a fire 이런 거 있잖아요. 아이고, a fire. 어, 불등을 진압하다. 이 두 가지 의미예요. 그러니까 말을 하다 보면은 quench라는 단어가 all problem하고 쓸 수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정확한 quench의 뜻이 아니라 이거죠. 그리고 우리 워낙 토익에서 address가 문제를 해결하다로 많이 쓰이니까 그래서 address the problem 나오면 짝으로 딱 어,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말이다 보니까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럴 때는 일반적이고 우리 토익에서 이런 식으로 자주 등장해 하면서 정답을 딱딱 찍어내리면서 배우실 거예요. 어휘도 그렇고 문법처럼요. 그런 것들에 적용을 해서 풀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 백이십이 번은 아 백십오 번은 그래서 어, B번은 답이었는데 데이빗은 왜 안 돼요? 이거였고 백이십이 번은 아마 되게 헷갈리셨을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뜻이 똑같다고 볼 수 있으니까. unless는요, 부사 접속사 축약형으로 하면 뜻 똑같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문제 뭐냐면 봐봐요. unless가 있고 주어 있고 동사 있고 이거의 축약형이라고 봤을 때 이 축약된 주어는 뭐를 생략한 건가요? 주절의 주어를 생략한 거예요. 이 부사절의 주어는 주절의 주어와 같을 때 생략한다 이거잖아요. 그러면 미스터 Breeding이 cut cost drastically, 그러니까 이 비용을 엄청나게 삭감하는 게 아니에요. 주어가 회사가 이거죠. 회사가 비용을 삭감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가야지 Breeding 씨는 말하는 거죠. 이해가시나요? 음. 자, Breeding 씨는 말했다. That 이하를 말했다. 회사가 어, go bankrupt, 파산할지도 모른다. 어, cutting costs drastically, 엄청나게 비용을 삭감하지 않는다면. 누가 비용을 삭감해요? 회사가. 근데 이거는 부사절의 주어는 주절의 주어가 생략한 거거든요. 이해가시겠죠? 그래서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without이 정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승우님처럼 이렇게 생각을 만약에 했다면, 단순하게 풀었다면, 음, 여기는 전치사 들어가야지 이러고 C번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승우님처럼 부사절 축약까지 생각했다면 충분히 헷갈릴 수 있는 문제였지만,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서 부사절의 축약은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같을 때 생략한 거였지, 그러면 말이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without을 선택해 주셨어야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어, 어, 그러면 이거 오답 노트에 잘 정리해 두시고 다음번에 또 모의고사 해설 강의나 아니면 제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영님 반갑습니다. 니콜 선생님입니다. 어, 일단은 오늘부터 우리가 음성 답변을 시작했는데 어, 자영님 같은 경우는 제가 음성으로 전달하는 게 훨씬 더 좋네요. 그리고 하다 보니까 지금 세 번째 답변인데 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그럼 팔 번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거 그 촬영하다가 촬영하다 보면 이렇게 앞에 불빛도 많고 이래서 좀 정신이 없거든요. 제가 정신없이 어, 이걸 그 잘못 답을 말했어요. 그래서 음, 다시 녹음을 녹화를 해야 되는 촬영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자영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답 C번 맞거든요. 왜냐면 How about going out for dinner? 저녁 먹으러 갈래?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A번 sounds good 까지 했으면은 맞겠지만 그 뒤쪽이 틀리잖아요. I've been the place several times. 얘가 없었으면은 정답이 되겠죠. 그죠? 얘가 있으면 오답이고, 어, 그러니까 오답 유도용이었어요. 그러고서 제가 넘어갔네요. 그리고 C번이 정답입니다. 어, it will be finished in an hour. 한 시간 내에 끝나. Is that okay with you? 괜찮니? 어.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그래, 그래, 가자. 나 한 시간 내에 끝나. 이거죠. 음, 그래서 정답 C번 맞고요. 어, 제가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네요. 질문 많이 해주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